네.
아이고, 그러니까 뭐 언제 샀어요, 지금?
아이, 그러니까 우리 아침 테이프부터 우리 저 이 차를 제가 다 갖고 왔어요.
아,
남바 좀 달라고 우리 감사했다고 사장님 그 아바타로 적재함 별로 지금 싹 가거든요. 저희가 다 꾸며요. 세 대는 덤프를 올렸고요. 두 대는 인스탑 올렸고, 그 다음에 차도 좋아요.
화장실 어디 있어?
적재함도 제가 중고 안 올리고 새거 올렸어요. 여기서 올리죠. 차는 굉장히 좋아요. 하고 풀어보시면
네, 저희 한솔트럭 강성 사장님께서 사장님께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사장님과 강성구 사장님과 손님과 협의를 마쳤고요. 이제 사무실 들어가서 계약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성함 쓰시고요. 전화번호 쓰시고. 주소는 끝부분만 쓰시면 돼요. 주소는
우리 집 주소.
아무도 쓰시면 돼요. 사업자 주소 빼셔도 돼요.
서암로 쓰세요, 사장님.
서암로 팔
일구팔.
그래서 성함 쓰시고.
그래도 또 이렇게 이전이 되니까 또.
자, 여기 한솔트럭이고요. 오늘은 저 김포에 오신 분이 어, 하나건설이라고 지금 차를 어, 구매를 하셨고요. 나가기 전에 검사 기간이 얼마 안 남았다고 검사를 해달라고 해서 검사해드렸고요. 차는 되게 만족스러워 하시네요. 원래는 칠 년식을 보려고 왔는데 칠 년식보다 십일 년식 차가 더 좋기 때문에 십일 년식 구매를 하셨고요. 음.
이거는 원래 근데 이제 아까 머리가 작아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라서.
네.
자, 사장님, 사업 잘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또,
네, 감사합니다.
예.
어, 또 언제 또 한번 더 뵐게요.
사장님, 한솔트럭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laughs> 한솔트럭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한대 팔았습니다. 한솔트럭 화이팅!